네, 안녕하세요. 곽드입니다. 자, 오늘 플레이해볼 게임은요, 러스티 래빗이라는 넷이즈 게임즈의 신작입니다. 체험판이 있어가지고 요거 한번 플레이 해보려고 합니다. 4월에 발매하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한글화는 안 되는 것처럼 보여요. 일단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ew game 가보도록 할까요? 네, 데모판이기 때문에 아마 게임의 일부만 저희가 플레이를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친구가 아마 주인공일 겁니다. 빨간색 자켓을 입은 친구.
Go figure. You want to hear my story, huh?
목소리가 들리는데 일단 요건 skip할게요. 어차피 스토리 저희가 중요하지 않으니까 지금 데모라서. 일단 뭔가 텍스트 형식으로 스토리를 전개를 하는 것 같은데, 이 친구가 로봇을 타고 있네요.
This is Smokestack Mountain.
목소리가 굉장히 좀 걸걸한데?
Long ago, before the age of rabbits, they say that beings called giants lived here. I come round here when I feel like digging for junk.
거인들이 여기 살았었다 예전에.
I run a junk shop, but rust scrubbing is more of a hobby for
아, R1을 누르면 좀 빨리 넘길 수 있구나. 됐습니다. 자, 이거 메트로베니아 같은 형식의 게임인 것 같아요. 왼쪽 아날로그 스틱으로 좌우 움직이고, 이거 밟으니까 게이트가 열렸죠? 자, 정보. 뭐라고 돼 있어? L2로 줌하고, 그 다음에, L2가 zoom out이군요. R2가 zoom in. 네, 정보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map을 볼 수가 있죠. 자, X가 점프고요. 네모가 공격인가? 그러네요. 점프를 해서 이렇게 벽에 붙어 있을 수가 있네요. 천천히 떨어집니다. 벽 타는 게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럼 네모를 누르면 dig, 돌 또는 attack. 자, dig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아래 방향을 누르면서 네모 버튼을 누르니까 이렇게 블록을 부술 수가 있어요. 이게 약간 고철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걸 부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박스들도 그냥 부술 수가 있고, 컨테이너 박스 같은데.
Do you think? They're pretty.
자, skip 해버리고 이거. 주인공의 이름이 스탬프인 것 같네요. 자, 플레이 데이터를 볼 수 있다. 네, 지금 저 데이터베이스는 4.3% 저희가 unlock을 한 상태고, 블록이나 컨테이너들을 얼마나 부쉈는지 이런 것들이 다 기록에 남아있네요. 자, 무기는 지금 dig, smasher, crusher 이거밖에 없는 것 같고, 무기도 바꿀 수가 있나 본데요. 나중에 새로운 무기들을 얻게 된다면.
자, 방향은 위로도 할 수가 있고 앞으로도 할 수 있고 뒤로도 할 수 있고 아래로 할 수도 있고요. 저희가 방향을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공격 방향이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요 게이지 같은 게 있는데? 게이지가 떨어지네요. 저 앞에 뭐야? Rust Beast? 자, 이 친구들을 쓰러뜨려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건 뭐야? Repair gel? 뭐라고 돼 있는 거야? L1을 누르면 된다는 것 같은데. L1? 뭐지? 안 되는데? 아, 야야. 데미지 받았다. 자, 그냥 공격하고. 자, 두 방이면 그냥 쓰러지네요. L1이 뭐지?
What's that?
자, 아래로 내려가면 여기도 블록들이 있었어. 다 부수고.
Well, look at this.
지금 이렇게 이런 것들을 부수면은 볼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두 번 점프를 누르면 2단 점프가 가능해요. 대신 저 스태미나 게이지가 있어가지고 무작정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저 스태미나 게이지가 있는 동안만 유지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스태미나 게이지를 조금 쓰면 이렇게 되고요. 아, 이거 못 넘어가네. R1을 누르면 이렇게 빨리 움직일 수 있구나. R1을 누르면 대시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자, 이 레버 작동을 시켰어요. 반대쪽에 막혀있던 길이 열리겠죠? 됐습니다. 반대쪽 방향으로 그러면 걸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가냐? 길이 잠겼는데? 여기가 있었구나. 자, 지금 길이 뚫렸죠? 이 위를 통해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이제 건너가면 이쪽으로 이동할 수가 있죠.
My memory's getting fuzzy. Sooner or might be.
자, X를 길게 누르면 안 되네. 아, X를 한 번 더 눌러야 되는구나. 이 녀석 쓰러뜨려야 될 것 같은데? 잡아냈고요. X 한 번 더 이렇게 날 수가 있습니다. 잠시 동안이지만 공중부양을 할 수 있어요.
Here's a oh.
자, 볼트들을 얻었고 위쪽으로 좀 이동을 해볼까? 잠깐만, 뭐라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위를 향하면서 세모 버튼. Grappling wire가 나옵니다. 세모 버튼이 grappling wire. 자, 요거는 타고 올라가야 되겠죠? 플랫폼을 타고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여기는 벽을 못 타나 보네요. Grappling wire로 얘 못 잡나? 안 되네. 요렇게 때려야 되나 봐요.
응? 뭔가 버튼이?
Let's go.
자, 됐고요. 빠른 이동도 적절히 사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빠른 이동을 해야지. 여기 물도 있네. 자, 위에서 뭐 떨어진다. 일단 요거 부숴놓고 반대로 일단 건너갈게요.
Well, look at this.
저 볼트들은 모으면 나중에 뭔가 새로운 장비들을 업그레이드 하거나 그럴 때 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일단 컨베이어 벨트 같은 게 있는데, 자, 저기로 내려갈 필요는 일단 없어 보이고 반대쪽으로 건너보겠습니다. 예, 닿으면 안 되는구나. 밟아도 안 되네요. 무조건 요 뭐라고 되죠? Digging attack으로 녀석들을 쓰러뜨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 밟아서도 안 돼요. 자, 빠르게 건너갈게요. 자, boost jump가, 요거 얘기하는 거죠. Boost jump. 네모를 길게 누른다고 뭐가 발동되지는 않네요. 그냥 매번 눌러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리고 이거 부술 때마다 경험치를 1씩 주기 때문에 네, 부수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주의라고 되어 있는데 Elevator out for order.
Hmm? Ruins.
자, 보스 만나는 건가? 오, 네. 엘리베이터가 지금 뭔가 이슈가 생긴 것 같죠? 아이고, 아이고, 토끼 죽어. 어디로 가는 걸까?
<sighs>
자, 일단 다시 로봇에 탑승을 합니다.
Uh-oh.
뭔가 정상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 자, 뭘까요? 정크스터, 저 타고 있는 기기의 이름이 정크스터인가 봐요. 자, 하단부에 뭐가 떴네요. 지금 저 아래로 가서 부품을 찾으라는 것 같은데, 고장난 이 로봇을 수리를 하기 위해서 왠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거 다 부숴 나가면서 전진을 할게요. 네, 지금 공중 저 2단 점프가 안 돼요. 어?
Hmm.
뭐지 이게?
It looks like this. That was a lot of work for such a small hall.
자, 여기가 저희가 원했던 그 장소인가 봐요. 자, 일단 auto save가 진행이 됐고, Cutscene.
<sighs> What a mess. A lot of its functions are.
자, 일단 저희 정크스터가 부서져서 수리가 좀 필요한
It's a risky balancing act.
Excuse me.
것 같습니다. 어?
I wonder if you might help me?
누구야 얘네들?
You don't happen to know a veteran rust grubber called Rusty Stamp who lived? Or would you happen to be him?
자, 다들 토끼들인데?
Let's say I am.
네. 뭐야 이거?
We're the BBs, a crew of rust grubbers just like yourself.
뭔가 정비를 하는 집단인 것 같죠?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항마력이 좀 딸리기 시작하는데 좀 손발이 오그라듭니다.
My name's Anna. I'm in charge. And this is our sponsor, Nether.
Pleased to make your acquaintance.
자, 뭔가 각자 소개를 하는데 이거 skip할게요. 네, 도저히 못 보겠습니다.
Outsiders come young, the daily grind
자, 주인공은 굉장히 지금 <laughs> 목소리가 터프하고 그런 약간 실제 생김새와 다른 상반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아까 그 비비스라고 나왔던 친구들은 약간 좀 유아용 애니메이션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캐릭터들이라서 skip을 했습니다.
All right, first things first.
자, 아무튼 이 친구들 덕분에 로봇이 정상적으로 다시 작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Let's do
아닌데? 2단 점프가 안 되는데 지금? 자, 아직 뭔가가 더 필요한 것 같네요.
go.
자, 2단 점프만 현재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볼까?
I see. It is not too, but don't.
자, 일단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아래 추락하는 것도 약간 조심해가면서 혹시나 가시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여기를 지나가야 되겠습니다. 이걸 부수면서 일단 건너갈게요.
Here's a good one.
네, 다 부쉈고요. 도착한 것 같다.
What the?
이건 뭘까? 누군가 저기 갇혀 있어요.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Well, well. Smokestack Mountain.
Hello?
I could just. Yeah.
아까 그 비비스 멤버 중에 한 명 같이 생겼는데. 자, 친구를 구해내죠.
And there we go. Hey.
네, 전반적인 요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좀 정적이네요.
You're Rusty Stamp. Great.
That's quite the attitude, kid.
Huh.
Oh. A rap. If you.
일단 다 skip하겠습니다. 또 다른 녀석이 등장.
That's enough. I don't know.
You're just as being a.
Come on, Paul.
자, 일단 다 skip을 해가지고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Chatting with us. Well.
네, 지금 저희 정크스터는 문제가 많습니다. 수리가 필요해요, 빨리.
Oh, well, look at this.
자, 볼트들이 좀 나왔고. 뭐지? 레벨업이 됐네? 레벨 2가 됐습니다. 스킬 포인트가 있네요. 뭘 찍을 수 있을려나? 자, 지금 포인트 하나가 있어가지고 요거 활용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요거밖에 안 되나 봐요. 아, 다른 것도 있구나. 저 이미 배운 건가? 아니구나. 이것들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게 뭐지? Frame Enhancement. 뭘까 이게? EN 그 총량을 늘려준다는데 EN이 뭐지? 요거는 battle skill. 그 다음에 요거는 스킬 뭐야 이거? 아, map에 관련된 정보를 조금 더 좋게 알려주는 것 같고요. 요거는 craft라는데? Craft 우리가 지금 할 일은 없을 거예요. 아마 데모기 때문에. 그러면 battle skill을 늘리는 게 좋지 않을까? 자, 요거 배웠습니다.
Say that's enough room.
자, 된 것 같고. 이제 저희의 공격력이 좀 더 좋아지지 않았을까요?
Here's a good one.
자, 일단 요것들 다 부수고요. 반대쪽으로도 한번 가봅니다. 여긴 막혀 있는 길이네요. 그러면 이쪽은 볼 일이 없고 건너가는 게 좋겠죠. 자, 얘네들 다 부수고 그 다음에 여기도 Carrot Whiff라는 걸 얻었네.
Here's a good one.
Alternator라는 것도 얻었고요. 로봇이 있네. 그냥 배경인 것 같아요. 아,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 자, 벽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요거 좀 뭐지? 코어 같이 생긴 게 있는데? 자, 처음 보는 아이템이 등장.
Oh, hey. Is
네, 타이어 S. 뭔가 새로운 parts를 얻은 것처럼 보입니다.
That looks really cool!
자, 아까 그 비비스 중에 한 명이죠?
Let me see.
이 친구가 도와줄라나?
so much for...
Let's see. Hey!
자, 아무튼 뭔가 이런 식으로 아이템들을 얻으면 비비스가 등장을 해서 저희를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자, 빨리 skip skip. 네, 빠르게 이런 거는 넘길 수가 있어요. 자, 아직도 완벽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템들을 몇 가지를 더 얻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될지 또 저 indicator 위치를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자, 저쪽에 또 뭐가 있어서 이것도 다 뒤져보고 가는 게 좋겠죠.
Well, look at this.
나중에 이 스킬 같은 게 더 찍혔을 때 저런 블락들을 한 번에 부수는 뭔가가 나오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
Here's another one.
지금 다 일일이 하나하나 부숴야 됩니다.
Whew.
자, 빨리 넘길게요. 자, 여기가 이제 약간 휴식 공간, 저장 같은 걸 할 수 있는 공간 같은데요. 이번에는 저 로봇에서 내려갖고 저희가 그냥 직접 조종을 합니다.
It's a little soon to be at.
요건 뭘까? 뭔가 ATM기 같이 생긴 녀석이 하나 있는데?
Aha! Found it. Once you've had enough, not even about, I guess. So.
뭐야. 조작을 저렇게 한다고? 자, 중국어, 일본어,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Welcome.
Looks like it's some kind of recording device.
좀 뭔가 알기 어려운 지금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는 지금 문자인데?
Useless for anything but storing data on it. And doesn't look like there's even,
자, 빨리 넘길게요.
believe it or not,
다 끝난 건가? 요건 뭐야? 상점 같은 건가? 아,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게끔 돼 있네요. 이게 이제 repair gel이라고 EN을 채울 때 씁니다. EN이 저 스태미너 게이지인가? 그 다음에 요거는 repair kit인데 체력 회복인 것처럼 보이고, 네, 하나씩 구매를 해볼까? 하나, 요거 하나, Power Leak Repair Kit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거는 임페어먼트 리무버 됐습니다. 하나씩 다 구매했어요. 이제 100원 남았습니다. 그래서 저런 아이템들을 어떻게 쓰지? 자, 밖으로 나왔고요. D-pad로 일단 무기 바꿀 수 있는 건 확인을 했고,
being told.
일단 아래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옆에 먼저 탐험을 해보고 옆으로 계속 이동을 할게요. 그런데 또 숨겨진 아이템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컨테이너 박스가 있네요.
Well, look at this.
자, 뭔가 새로운 물질들을 많이 얻고 있는 것 같은데, Hay capsule 그리고 explosive ore 이런 것들을 얻었고요.
Well, look at this.
자, 다 부쉈고 요거 누르면 열리죠, 길이. 아, 지금 대시가 안 돼. 지금 대시가 안 돼서, 아, 네. 문이 닫히기 전까지 탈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쪽 길은 지금 못 가고요. 일단 정크스터를 고쳐야 돼요. 고쳐야지 아마 그 기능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잠깐만, 이쪽 길이 아니네. 다시 일단 되돌아 나가서 아래로 가겠습니다. 쭉 다 부수고요. 다 경험치이기 때문에 안 부수고 가면 좀 아쉬울 수 있죠.
Oh?
Iron pipe 그리고 explosive ore, 스프링 이렇게 얻었습니다.
Well, look, here's a good one. Well, look at this.
자, 또 새로운 지역에 도착을 했는데 이게 뭐야?
This door.
또 BBS가 등장. 빨리 skip. 얘네들만 보면 조금 손발이 오그라드니까 빨리 skip을 할게요. 네, 그래도 fast 기능이 있어가지고 빠르게 skip을 할 수가 있습니다.
I guess it won't.
자, 지금 이건 안 열리는 것 같아요. 뭔가 이유가 있었던 것 같죠. 저희가 스토리를 계속 그냥 skip을 해버리기 때문에 정확히 어떤 사유 때문에 문이 안 열렸는지는 알 수가 없었지만, 저 위치를 알려주는 indicator를 따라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쪽이 아니었나? 맵이 이상하네. 다시 돌아가야 되겠네요. 자, 이쪽 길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 물소리 같은 게 나는데? 자, 여기서 이거를 봤었어야 되나 봐요.
Oh, I get it.
네, 지금 정크스터가 고장이 나가지고 저희가 대시를 못 쓰거든요. 자, 이 친구가 고쳐주나? 뭔가 수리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까 고쳐주는 것 같습니다.
Ah, there.
자, 롤러 대시. 이제 새로운 액션. 자, 이제 롤러 대시를 이용해서 빠르게 건너갈 수 있죠. 좋습니다. 자, 아래로 좀 내려가 볼까? 위에도 길이 있는 것 같긴 한데.
Oh? Well, look at this.
자, explosive ore랑 iron pipe를 각각 얻었고요. 여기 밑에도 코어가 하나 있다. 요거를 얻어야 되는 것 같아요.
Good one.
됐고, 요거.
Oh?
자, 이번에는 뭘까? 자, 아까도 요거 하나 봤었죠? 지금 두 번째 코어를 얻은 것 같은데.
This is a good job.
자, Upper Factory Key 01. 자, 이제 도어 1을 열 수 있대요.
What's this?
자, 그럼 이제 새로 알려주는 그 길을 따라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이동. 자, 내려가서, 오, 야. 너무 높은 데서 뛰어내리면 안 되나 보다. 그래서 내려갈 때도 이렇게 벽에 잠깐 지지를 해야 되나 봐요. 아, 이렇게 되니까 저게 안 되네. 자, 일단 도어는 열었고요. 아까 그 높은 데서 뛰어내리다 보니까 저게 안 돼요. 아, 롤러가 잠시 작동이 안 됩니다. 지금 되는데 아까 잠깐 동안 안 됐어요. 자, 또 다른 비비스를 만났고요.
Oh, is that you?
플램이라는 친구인데, 자, 뭔가 빨간색 버튼이 생겼습니다. 뭐야. 오.
It does that.
자, 별거 아니라는 듯이 녀석이 가버렸네요. 저런 거 조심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함정이라는 거죠, 함정. 밟았을 때 함정이 있을 수도 있다. 자, 앞으로 나오는 것에 대한 튜토리얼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자, 아래까지 내려왔고 여기에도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 있어요.
Well, look at this. Let's go.
자, 벽을 타고 좀 더 높은 곳으로 갑니다. 여기는 몬스터인가? 몬스터 같죠? 오야, 우리 체력 왜 떨어져?
Here's a good one.
자, 잡아낸 것 같고요. 오, 체력이 좀 많이 떨어졌네. 야, 저거 밟으면 안 되는구나. 자, 일단 올라갑니다. 체력이 그래도 한 반 정도 깎인 것 같은데? 조심해야 되겠어요. 응?
Careful now.
얘가 또 플램인가?
Huh?
얘는 폴이구나. 좀 더 작은 애죠? 플래미가 얘보다 좀 더 큰 애고. 오, 저런 식으로 화살표가 있는 것들은 그 방향으로 훅 이동을 해버리네요. 자, 폴은 먼저 뛰어내렸고 그 옆에 있는 거 하나 더 부숴볼까? 자, 쭉 내려가겠죠? 자, 레벨 3가 됐습니다. 벽을 타면서 내려가도록 할게요. 한 번에 훅 떨어져 버리면 저희가 데미지가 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레벨업을 하니까 체력이 다 회복이 됐어요. 저희가 아까 반 정도 체력이 떨어졌던 상황이었는데 회복이 됐고요. 그나저나 저거 닿으면 안 되는데 이거 없어질 수가 없나? Inspect를 할까 차라리? Inspect.
Yeah.
자, 일단 다음. 시간이 좀 지나야지 저 버블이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Here's a good one.
아이, 에이. 이것도 안 돼? 자, 이거 부수고. 네, 저 정도 높이도 스턴이 생기네요. 떨어지면. 자, 이제 날아다니는 몬스터들이 생겼습니다.
뭐지? Press X. 아, dashing을 할 때 하라. 자, dashing 할 때 이렇게 하면 멀리 점프를 할 수 있어요. 아야. 야야야야. 저 어디가? 가서 공격? 약간 이거 조작을 엄청 섬세하게 해야 되겠네요, 저 녀석들. 자, 뭔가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저 친구한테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자, 대시를 해서 점프! 됐습니다. 도착. 자, 뭔지는 모르겠지만 대화를 잠깐 나눴고요. 정크스터에서 내렸어요. 또 대화를 합니다. 자, 뭐야? 스매시 스터 크래셔? Craft를 할 수 있는 뭔가 장비를 얻은 것 같은데?
See you around, old Rusty.
네, 확실히 이제 한글화가 안 되어 있으니까 게임의 집중도가 좀 떨어지네요. 일단은 그 던전은 다 끝이 난 것 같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뭐야, 이게 다야? <laughs> 네. 체험판 치고는 분량이 너무 짧은데요? 자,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 러스티 래빗이라는 게임을 지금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대략적으로 플레이 타임은 그렇게 길지 않았어요. 한 15분 내외인가? 그랬던 것 같고요. 모르겠습니다. 이 게임이 한글판으로 나와도 정식으로 나와도 게임을 구매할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영문판으로 나오면 당연히 이 게임을 구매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이런 게임이구나라는 걸 이제 체험판으로 즐겨보게 된 거죠. 네, 그러면 일단 요 rustyrabbit 체험판 플레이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